대변 닦는 것도 힘들고 정신장애 상급을 가지고 있는 원영준 청년이라고 합니다. 아버지와 형님 두 분 다 장애가 있습니다. 현재는 기초장애 수급자로 살고 있습니다.
키 168cm에 몸무게 123kg에 초고도비만 영준 씨. 간 효소 수치, 혈당, 콜레스테롤 등 건강 상태가 심각하게 좋지 않다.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에요. 체중도 체중인데 체지방률이 50%가 훌쩍 넘어요. 52.1인치.
상상 이상의 수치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기 시작하고 숨소리는 점점 거칠어진다. 초고도 비만을 자주 맞이하긴 했지만 이번만큼은 사태가 심각하다. 비만 정도를 측정하는 기준이 되는 체질량 지수. 영준 씨의 체질량 지수는 43으로 초고도 비만 기준을 한참을 넘어섰다. 영준 씨는 김용수 트레이너와 체중 감량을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났다. 한 달 후, 어느덧 찾아온 추위에 사람들의 옷차림이 두터워졌다. 이른 아침, 영준 씨의 하루는 동네를 걷는 유산소 운동으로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어디 가세요?
네, 동네 유산소 운동하고 있습니다.
힘찬 발걸음은 단순히 다이어트를 위한 것이 아닌 삶의 의지를 다지는 결의인 것이다. 영준 씨의 아침 운동은 특별한 목적이 있다.
자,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네, 아버지 사시는 곳까지 유산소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 몸을 단련하는 동시에 가족을 향한 사랑까지 실천하는 영준 씨. 그에게 다이어트는 고립된 싸움이 아닌 주변 사람들과 연결되는 과정이다. 아침 운동을 마치고 영준 씨가 챙긴 것은 편의점 도시락이다. 김용수 트레이너의 지시대로 매일 하루 세 끼를 일반식으로 1인분씩 철저히 지키며 식사를 하고 있다. 공용주방에서 식사를 하려고 했지만 이미 사용 중이라 방에서 먹기로 했다. 이곳은 영준 씨가 하루 종일 생활하는 고시원이다. 두 평 남짓 작은 공간이지만 영준 씨는 이곳에서 하루를 보낸다. 오늘은 일요일이라 교회에 가야 한다. 아침 유산소 후 시간이 많지 않기에 부지런히 식사를 해야 한다. 평범해 보이는 도시락이지만 영준 씨에겐 소중한 한 끼이다. 책상 위에 붙어있는 오래된 사진 한 장.
네, 선생님, 저 사진은 뭔가요?
아, 이 사진이요? 어렸을 때 어머니하고 형님하고 같이 찍었던 사진입니다.
여기다 붙여놓은 이유가 있을까요?
돌아가신 어머니도 생각나고요. 그 추억이 <laughs> 새기려고.
이 순간 영준 씨의 눈시울이 붉어진다.
어머니가 그를 바라보던 그 따뜻한 눈빛이 지금 영준 씨의 힘든 여정을 지켜주는 든든한 응원인 것이다.
혹시 97년도 사진인데 최근 사진은 따로 없는 건가요?
네. 최근 사진은 요양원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요. 그리고 핸드폰에 다 보관되어 있어가지고요. 종이 사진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어머니 가끔 보고 싶으세요?
네. 힘들고 외로울 때 보고 싶습니다.
어머니가 가끔 보고 싶냐는 질문에 영준 씨는 진심을 담아 말을 했다. 사진 속 환한 미소는 그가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가 된다. 영준 씨의 방에 택배 상자가 놓여 있다.
택배 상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건 뭔가요?
아, 김용수 선생님께서 다이어트 하는데 깔끔하게 보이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선물 받았습니다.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이렇게 치약이 들어있습니다.
치약이요?
네.
아니 왜 치약을 선물하셨죠?
김용수 선생님께서 깔끔하게 보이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가그린과 치약을 선물 받았습니다.
아, 하긴 코치님께서 깔끔한 거 좋아하시죠?
몸의 변화뿐 아니라 삶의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는 김용수 트레이너의 배려가 영준 씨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
아니 옷 사셨나봐요.
아니요. 선생님께서 선물을 주셨습니다.
아니 근데 옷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아, 예. 선생님께서 다이어트하면 살이 빠진다고 해가지고 일부러 제가 사이즈 작은 걸로 사달라고 했습니다.
꽉 끼는 패딩을 입으며 머지않아 넉넉해질 미래의 자신을 꿈꾸는 영준 씨. 그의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 순간이다. 달력에는 운동 기록이 빼곡하게 적혀 있다. 비록 체크를 잠시 멈추기도 했지만 운동은 매일 계속되었다. 영준 씨는 다시 펜을 들고 꼼꼼히 기록을 채워넣으며 귀찮더라도 작은 습관부터 고치려는 굳은 다짐을 보여주었다. 성실함이야말로 그를 일으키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이다.
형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교회 가고 있습니다. 10분 정도 걸리는 마들역이 있습니다.
영준 씨가 가는 교회는 멀지 않은 곳에 있었다.
가셔서 오늘은 뭐 하시나요?
네, 예배 드리고 성경 공부하러 갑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영준 씨는 선교사가 되기 위해 오늘도 성경 공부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2시간 뒤
아, 선생님 많이 계셨죠?
네. 예배 잘 하셨어요?
예배 드리고 성경 공부하고 나오는 길입니다.
네. 이제 어디로 가세요?
장안평에 체육관에 가려고 하는데 김용수 선생님께서 개인운동 하라고 해서 지금 헬스장에 가려고 합니다.
선생님, 잠시만 식사 좀 하고 가면 안 될까요?
아, 예, 식사하고 가세요.
예.
운동 가기 전 컵라면으로 간단하게 식사를 하며 잠시 허기를 달래기로 했다. 뜨끈한 컵라면에 피어오르는 김이 허기진 마음까지 따뜻하게 채워준다. 모락모락 김이 올라오는 면발, 후후 불어 삼키는 순간 고소한 국물이 입안을 적신다. 순식간에 사라지는 면발이 참으로 야속하다.
네, 안녕하세요.
오세요.
예.
체육관에서 만난 김용수 트레이너는 영준 씨의 가장 든든한 조력자이다.
아니, 선생님 어쩐 일로 일요일 날 나오셨어요?
아, 저 개인 운동하러 나왔죠.
저 원영준 형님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상태가 어떠신가요, 지금?
원영준 회원님은 정말 성실하세요. 저렇게까지 성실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성실함 그 자체입니다. 최고예요, 최고.
김용수 트레이너는 영준 씨의 성실함을 아낌없이 칭찬하며 깊은 신뢰와 애정까지 느끼게 만들었다.
아, 보니까 패딩하고 가글이라고 막 치약까지 이렇게 선물을 하셨던데 그렇게까지 신경 쓰고 해주실 필요가 있을까요?
원영준 회원님 조금이라도 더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보낸 것이라며 겸손함을 보였다. 영준 씨를 향한 진심 어린 응원과 믿음이 느껴지는 순간이다.
제가 보니까 선생님 너무 좋으신 분 같아요, 진짜.
아우, 저는 좋은 사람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홍보하고 자랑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원영준 회원님이 저렇게 적극적으로 촬영에 임하지 않으셨다면 저도 안 도와줬을 거예요. 저는 서로 도움이 되는 그 관계가 가장 이상적인 관계라고 생각을 해요. 다들 저한테 좋은 사람이다, 뭐 천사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걸 볼 때마다 되게 부끄럽고 좀 민망해요. 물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음가짐 초심 잃지 않고 더욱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운동을 시작한 지 벌써 1시간이 지났다. 이마에 맺힌 땀방울이 영준 씨의 노력을 대변하고 있다. 영준 씨는 유산소를 하면서도 신앙 공부 또한 최선을 다하고 있다.
선생님 가보겠습니다.
아, 회원님, 저도 운동 끝났어요. 같이 가요.
네, 예.
마치 쌍둥이같이 똑 닮은 두 명이 걸어온다.
오늘은 체중이 좀 늘었을 거예요.
네.
아니, 두 분이 옷이 똑같으세요.
아, 회원님 거 옷 살 때 저도 똑같은 거 샀습니다.
두 분이 형제 같으신데요?
형제 같죠? 똑같죠? 열심히 잘 하시고 들어가세요, 회원님.
네. 네, 안녕히 계세요.
형제 같다는 PD의 말처럼 끈끈한 유대감이 느껴진다.
한 달 만에 고기 뷔페에 온 영준 씨. 두툼한 고기가 불판에 닿는 순간 치익하는 소리가 식욕을 깨운다. 기다림은 잠시, 고기가 익어가는 향이 공기 중에 달아오른다. 그런데 어째 고기 뷔페에 왔지만 테이블이 단출하기만 하다.
다른 소스 없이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다이어트에 안 좋다고 해가지고요. 순수하게 고기만 먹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고기만 먹고 있습니다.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드세요?
선생님께서 일주일에 한 번은 refeed day예요. 하루에 5끼 1인분 식사해도 괜찮다고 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그날 저녁 식사 후 운동을 하기 위해 공원을 찾았다. 김용수 트레이너가 말했듯 영준 씨는 성실하게 자기 행동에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을 이어간다.
혹시 영상 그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 혹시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댓글에 응원의 메시지가 엄청 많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처음으로 관심 받고 응원해 준 게 너무나 감사하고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시는데 다짐의 얘기 한번 해주시겠어요?
너무 많이 감사드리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염려 덕분에 그 힘으로 정말 최선을 다할 것이며 아무리 힘든 상황이 오더라도 정말 끝까지 견디고 참아낼 것이고 열심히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마지막 식사 하려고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뭐 좀 사고 오겠습니다. 유부초밥이 없네.
유부초밥이 없어 아쉬워하는 영준 씨. 대신 삼각김밥 하나를 집어든다.
아니, 왜 이렇게 간단하게 사셨어요?
아까 고기는 먹어가지고요. 삼각김밥 간단하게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아니, 왜 여기서 드시게요?
예, 체육관에 가서 운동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하게 먹고 가겠습니다.
영준 씨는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편의점 앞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한다. 작은 삼각김밥 한 입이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고소해진다. 시간도 장소도 영준 씨의 감량 일정을 막진 못한다.
자, 오늘 마지막 운동 가시나 봐요.
네, 오늘 체육관은 마지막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피디님도 오늘 많이 수고 많으셨고요. 꼭 날씬한 모습을 꼭 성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단한 하루의 마지막. 영준 씨는 PD에게 감사를 전하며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어머니의 사진을 보며 힘을 얻고 김용수 트레이너의 응원 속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영준 씨. 그의 성실함과 진심이 만들어낼 기적 같은 변화를 기대해본다. 영준 씨, 화이팅!